여러분, 우리 식탁 위에 올라오는 채소 중 60세 이후에는 절대 젓가락을 대서는 안 되는 종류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것들이 바로 여러분의 뼈를 갉아먹는 침묵의 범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 내과 전문의 한도윤이 대형 병원이나 정형외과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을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병원의 이익을 대변하지 않습니다. 지난 30년간 내과 진료실에서 환자들의 수많은 고통을 목격해온 의사로서 저는 여러분의 편에 서기로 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 숨겨진 진실을 낱낱이 파헤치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분들이 채소라면 식물이라면 무조건 뼈에 좋을 것이라는 맹목적인 믿음을 가지고 매 끼니마다 챙겨 드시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제 말을 명심해 주십시오. 60세 이후에는 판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젊었을 땐 무해했던 반찬이 몸이 노화된 지금은 뼛속 칼슘을 앗아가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제가 지목할 세 가지 채소를 60세 이후에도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드신다면 여러분의 뼈는 한겨울 들판에 버려진 마른 옥수수 대처럼 속이 텅 비고 푸석푸석하며 쉽게 부러지게 될 것입니다. 그 끝은 결국 대퇴골 경부 골절이며 남은 생을 침대에 누워 지내야 하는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발표된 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에 따르면 특정 채소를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한 그룹은 일반인보다 골다공증 진행 속도가 2배나 빨랐다고 합니다. 왜 그 누구도 어떤 언론도 여러분에게 이 사실을 경고하지 않았을까요? 안타깝게도 현재의 병원 시스템은 환자가 끊임없이 찾아와야 수익이 유지되는 구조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한도윤의 소망은 여러분이 병원 문턱을 밟지 않고 건강하게 장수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절대 피해야 할 죽음의 채소 세 가지와 반대로 뼈를 되살려줄 구세주 같은 채소 세 가지를 확실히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노년을 구원할 생명과도 같은 정보이니 부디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지금 눌러주세요. 이 소중한 건강 정보를 전국의 더 많은 어르신들께 알리고 싶습니다. 60세 이후 우리 몸은 격렬한 변화를 겪습니다. 그런데 왜 TV나 다른 의사들은 기계적으로 채소를 많이 먹으라고만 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병원은 병실이 꽉 차야 잘 돌아갑니다. 비용이 많이 드는 골절 수술과 장기 입원이야말로 그들의 거대한 수익원입니다. 안타까운 의료 현실은 예방보다는 사후 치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차가운 병상에서 소독약 냄새를 맡으며 생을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두 다리로 당당히 서서 자녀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30년 넘게 흰 가운을 입고 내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진료실에서 가장 뼈아프게 들었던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환자들의 억울함 섞인 탄식입니다. 한 선생님, 저는 평생 기름진 고기는 입에도 안 대고 몸에 좋다는 담백한 채소만 먹었는데 왜 제 뼈가 이렇게 으스러지는 겁니까? 그분들의 뺨 위로 흐르는 눈물을 볼 때마다 제 가슴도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건강식이라 양생법이라 굳게 믿었던 그 식습관이 오히려 매일매일 그들의 뼈와 골수를 갉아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셔야 합니다. 60세 이후의 몸은 청춘 시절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신진대사는 급격히 떨어지고 위장 기능은 약해지며 음식물의 영양 흡수율은 젊은 시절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특히 뼈를 단단하게 만드는 핵심 원료인 칼슘의 흡수율은 나이가 들수록 곤두박질 칩니다. 젊을 땐 돌도 씹어 소화시킨다는 말이 있지만 60세가 넘으면 아무리 비싼 보양식을 먹어도 소화기가 받아들이질 못합니다. 반대로 뼛속의 칼슘은 틈만 나면 배설물을 통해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겉보기에 여러분의 뼈가 괜찮아 보이고 걷는데 문제없어 보일지라도 그 속은 이미 마른 옥수수대처럼 텅 비어 있을지 모릅니다. 이런 비상 상황에서 몸에 좋다고 믿고 매일 먹는 채소가 그나마 남은 칼슘까지 갉아먹고 있다면 여러분이 그동안 먹고 싶은 거 참아가며 지켜온 노력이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아침 화장실을 가다 문지방에 아주 살짝 발이 걸렸을 뿐인데 젊은 사람이라면 툭 털고 일어날 그 가벼운 충격에 노인들의 뼈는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60세 이후에 엉덩이뼈나 대퇴골 골절은 의학계에서 사실상 사형 선고와 다름없다고 말합니다. 뼈가 붙지 않아 평생 침대 신세를 져야 하고 대소변을 기저귀에 의존해야 하며 천장만 바라보며 자식들의 고단한 수발에 기대어 살아가야 합니다. 공원을 산책하고 친구들을 만나고 손주를 안아주는 평범한 일상은 영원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왜 이런 비극이 일어날까요? 주범은 바로 여러분 식탁 위 채소 속에 숨어 있는 얼굴 없는 뼈 도둑들입니다. 이 도둑들은 칼슘이 뼈로 가는 길을 막고 심지어 귀한 칼슘을 몸 밖으로 내다버립니다. 건강을 위해 절제하며 먹었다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내 몸 안에 도둑을 키우고 있었던 셈입니다. 지금부터 저 한도윤이 그 범죄자들의 실체를 낱낱이 밝히겠습니다. 만약 내 냉장고에 이 채소들이 있다면 오늘부터는 절대 예전 방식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당장 조리법을 바꾸거나 과감히 식단에서 빼셔야 합니다. 채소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망치고 평생 모은 재산을 병원비로 탕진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제 조언대로 올바른 채소를 선택하신다면 90세까지 허리 꼿꼿하게 펴고 건강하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블랙리스트의 첫 번째, 60세 이후 절대 경계해야 할 제1의 적은 바로 시금치, 라우천, 위트차, 차이보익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눈이 휘둥그레지셨을 겁니다. 우리는 평생 뽀빠이가 시금치를 먹고 힘이 솟는 모습을 보며 자랐으니까요. 실제로 시금치는 비타민과 철분이 풍부해 채소의 왕으로 불립니다. 시금치가 훌륭한 식품이라는 점은 부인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건 젊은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인생의 반환점을 돈 우리에게 시금치는 180도 돌변하여 뼈 건강을 뒤통수치는 배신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시금치 잎에 가득한 옥살산, 옥살라테 또는 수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이 노인의 몸에 들어오면 강력한 자석처럼 칼슘을 빨아들입니다. 아침에 뼈 건강을 위해 멸치볶음을 먹거나 비싼 우유를 마셨다고 칩시다. 그런데 점심에 시금치를 먹는다면 옥살산이 즉시 달려들어 그 귀한 칼슘을 낚아챕니다.
이 끔찍한 만남은 물에 녹지 않는 단단한 돌덩어리를 만듭니다. 결국 몸은 칼슘을 전혀 흡수하지 못한 채 대변으로 모두 내보내게 됩니다. 시금치가 뼈로 가는 보급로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파괴력은 더 엄청납니다. 옥살산이 과도하게 쌓이면 새로운 칼슘만 막는 게 아니라 혈액 속에 떠다니는 칼슘까지 역으로 빨아들여 신장 결석을 만듭니다. 그러면 뼈는 칼슘이 없어 구멍이 숭숭 뚫리고 신장은 결석 때문에 끔찍한 통증을 겪는 이중고에 시달리게 됩니다. 특히 건강 트렌드를 쫓아 매일 아침 생시금치를 갈아 주스로 마시거나 샐러드로 드시는 분들께 강력히 경고합니다. 이는 뼈에 대한 자살 행위입니다. 생시금치를 먹는 건 옥살산이라는 독소를 100% 직수입하는 것과 같으며 늙은 뼈를 망가뜨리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지름길입니다. 두 번째로 경계해야 할 적은 바로 비트 CU 덴입니다. 최근 한국에서도 붉은색 즙 열풍이 불며 비트가 혈관 청소부로 칭송받고 혈액 순환을 위해 많은 어르신들이 즙을 내어 드십니다. 하지만 냉혹한 진실은 비트 역시 시금치 못지않게 엄청난 양의 옥살산을 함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뼈가 노화되고 신장 기능이 떨어진 60세 이후의 몸의 비트는 득보다 실이 훨씬 큽니다. 제가 치료했던 한 환자분은 자연적으로 혈압을 낮추겠다고 매일 아침 비트 주스를 꾸준히 드셨습니다. 안타깝게도 혈압이 안정되기도 전에 골밀도 수치는 곤두박질 쳤고 신장이 심각하게 손상되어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비트의 붉은 색소는 항산화 효과가 있지만 그 속에 숨겨진 옥살산은 매일 조금씩 조용히 여러분의 뼈를 갉아먹습니다. 특히 신장 결석 병력이 있거나 골다공증 초기 진단을 받은 분들에게 비트 주스는 휠체어로 가는 지름길을 안내하는 달콤한 독약일 뿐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세 번째, 한국 주부들이 정말 좋아하지만 잠재적인 위험이 큰 채소, 바로 근대 샤이 차우봉, Swiss chard입니다.
이 채소는 구수한 된장국을 끓일 때 자주 쓰이며 맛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근대는 시금치와 사촌지간이라 영양 성분은 물론 독소인 옥살산 함량도 비슷하게 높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 한국인의 식습관 중 하나가 국에 밥을 말아 국물까지 싹 비우는 것입니다. 국물에 영양분이 다 우러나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통탄스럽게도 끓일 때의 높은 열 때문에 근대 이 입 속에 옥살산이 몽땅 빠져나와 국물에 녹아듭니다. 그 국물을 다 마신다는 건 뼈 파괴 물질을 농축해서 들이켜는 것과 같습니다. 60세 이후에는 가만히 있어도 칼슘이 화살처럼 빠르게 빠져나가는데 옥살산 덩어리인 근대 된장국을 전통 방식대로 자주 드신다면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뼈가 으스러지는 참사를 막으려면 섭취량을 줄이거나 늦기 전에 조리법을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얼굴 없는 뼈 도둑들을 밝혀냈습니다. 아마 지금쯤 많은 분들이 그럼 60 넘어서는 채소를 다 끊어야 하냐 며 당황하실 겁니다. 절대 아닙니다. 뼈를 망가뜨리는 채소가 있다면 반대로 뼈를 강철처럼 단단하게 만드는 채소도 있습니다. 뼈를 지키는 경호원을 제대로 고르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부터 늙은 뼈를 회춘시켜줄 순금처럼 귀한 채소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뼈 건강의 구세주 첫 번째, 바로 브로콜리, 숲, 로산입니다. 브로콜리는 시금치보다 칼슘 함량이 높을 뿐 아니라 비타민 K라는 비밀 보물을 품고 있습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서 흘러내리지 않도록 꽉 잡아주는 초강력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뼈대를 구성하는 중요한 단백질인 콜라겐 생성을 돕는 비타민C도 풍부합니다. 가장 좋은 섭취법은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드시거나 가볍게 볶아 드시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맛있고 훌륭한 뼈 보약입니다. 브로콜리가 구세주라면 케일 차익수하는 채소계의 칼슘 제왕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케일의 칼슘 흡수율은 우유보다도 높습니다. 케일에는 뼈를 파괴하는 세포를 억제하고 뼈를 만드는 세포를 활성화하는 성분이 가득합니다. 또한 뼈의 노화를 막는 항산화 공장이기도 합니다.
다만 케일은 섬유질이 억세서 어르신들이 생으로 많이 드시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으니 살짝 익혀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중식당이나 짜장면에서 흔히 보는 청경채, 사야티아, 샤이칩입니다. 사실 이 채소는 잊혀진 보물입니다. 청경채에는 칼슘이 매우 풍부하지만 이것이 순금인 결정적인 이유는 독소인 옥살산 함량이 극도로 낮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우리 몸이 청경채의 칼슘을 아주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와 달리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물질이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잎이 연하고 소화가 잘 되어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좋은 채소를 고르는 건 시작일 뿐 어떻게 조리하느냐가 보약이 될지 독약이 될지를 결정합니다. 왜 좋은 채소가 뼈를 망칠까요? 범인은 여전히 옥살산입니다. 옥살산을 칼슘 자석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장내에서 칼슘을 만나면 돌처럼 굳어 배출되어 버리고 비싼 영양제나 음식의 칼슘까지 모두 쓸려 나갑니다. 더 위험한 건 혈액에 칼슘이 부족해지면 몸은 뼈에서 칼슘을 빼다 쓰게 되어 뼈가 망가지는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해독 주스라며 유행하는 생채소 갈아 마시기, 그린 주스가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생채소를 마시는 건 고농도 옥살산을 몸에 주입하는 것입니다. 그 시원한 녹즙 한 잔이 매일 여러분의 뼈에 구멍을 내는 독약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저 닥터 한의 5가지 황금 원칙을 뼈에 새기십시오. 원칙 1. 반드시 끓는 물에 데쳐라. 적군인 옥살산은 열과 물에 약합니다. 시금치, 비트, 근대는 반드시 끓는 물에 1분에서 3분 이상 데치십시오. 이 간단한 과정만으로 옥살산 독소의 50% 이상을 제거하면서 비타민은 지킬 수 있습니다. 소금을 약간 넣으면 색도 선명해지고 깨끗해집니다. 원칙 D. 데친 물은 가차없이 버려라. 채소를 데친 물은 녹아나온 옥살산 독소로 가득합니다. 아깝다고 국물로 쓰거나 마시면 절대 안 됩니다. 국을 끓일 때도 처음부터 생채소를 넣지 마십시오. 채소를 따로 데쳐 독물을 짜버린 뒤 국 요리 마지막 단계에 넣으십시오.
원칙 3. 환상의 짝꿍, 식품과 함께 먹어라. 옥살산을 무력화하는 최강의 무기는 바로 칼슘입니다. 채소를 먹을 땐 항상 두부깨, 멸치와 함께 드십시오. 그러면 옥살산과 칼슘이 장에서 미리 결합해 대변으로 배출되므로 혈액으로 흡수되어 뼈나 신장을 공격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이 시금치를 참깨에 묻히거나 두부 으깬 것과 함께 드셨던 것은 건강을 지키는 놀라운 지혜였습니다. 원칙 4. 스무디 습관을 바꿔라. 주스를 드시고 싶다면 케일, 브로콜리, 청경채를 우선적으로 쓰십시오. 굳이 시금치를 써야 한다면 살짝 데친 후에 갈아야 합니다. 우유를 조금 섞어 마시면 우유 속 칼슘이 방패가 되어 옥살산 흡수를 막아줍니다. 원칙 5. 물을 충분히 마셔라. 하루 8잔 이상 물을 드시려 노력하십시오. 물은 신장이 옥살산 찌꺼기를 소변으로 배출하도록 도와 고통스러운 신장 결석을 예방합니다. 마지막으로 대구에 사시는 65세 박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많던 박 여사님은 5년 동안 매일 아침 시금치와 비트를 생으로 갈아 때로는 우유와 섞어 마시며 건강한 삶을 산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허리 통증과 무릎 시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심각한 골다공증이었습니다. 원인은 바로 그 건강 주스였습니다. 생채소의 고농도 옥살산이 우유의 칼슘과 결합해 돌이 되었고, 뼈는 칼슘을 공급받기는커녕 오히려 뺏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당장 생즙 섭취를 중단시키고 대신 브로콜리와 케일로 바꾸게 했으며 시금치를 먹을 땐 두부나 멸치와 함께 먹도록 처방했습니다. 정확히 1년 후 재검사에서 박 여사님의 골밀도는 놀랍게 회복되었고 통증이 사라져 친구분들과 등산도 다시 다니시게 되었습니다. 평생 시금치 먹었는데 별일 없더라 하며 방심하지 마십시오. 젊을 땐 신장이 잘 걸러주지만 60세가 넘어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독소가 쌓여 해를 끼치기 시작합니다. 특히 신장 결석, 통풍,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은 의사 손에 있는 게 아니라 매일 가족이 마주하는 식탁 위에서 결정됩니다.
이 영상을 친구와 가족들에게 공유해 늦기 전에 그들의 뼈 건강을 지켜주십시오. 뼈 아픈 조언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닥터 한도윤이었습니다. 여러분, 늘 즐겁고 건강하게 사십시오.